무선 마사지기로 극복하자. 무릎과 팔꿈치를 동시에 관리해주는 혁신적인 제품. 무릎 피로, 이제 무선으로 가볍게 풀어보세요. 무릎이 아파서 일상생활이 불편하셨나요? Foreverlily 무선 무릎 마사지기를 소개합니다. 진동과 공기압 마사지를 결합하여 사용자의 무릎에 특별한 케어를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일상에서 쌓이는 불편함을 손쉽게 해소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실제로 사용한 고객들은 진동과 공기압의 시너지 효과로 무릎의 피로가 크게 줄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간단한 사용법 덕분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지금 경험해보시고 새로운 활력을 당신의 무릎에 선사하세요. 무릎이 아파도 시간이 없고 마사지 받으러 갈 여유가 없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습니다. 휴대용 빨간불 무릎 마사지기 LED 화면 무선 가열 마사지인데요. 이 제품은 정말 혁신적입니다. 무선이라 집 안 어디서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 LED 화면과 가열 기능이 있어 마치 전문적인 마사지를 받은 듯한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늘 바쁘신 주부님들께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동 중에도 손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에 큰 만족감을 느낍니다. 실제로 사용해보시면 그 진가를 알 수 있답니다. 누군가에게 편안함을 선물한다는 것 참 뜻깊죠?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하루 종일 쌓인 피로와 통증 어떻게 해소하고 계신가요? 이제는 집에서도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전기 무릎 마사지기 실리콘 헤드 공기 압력 마사지를 사용하면 무릎뿐만 아니라 팔꿈치나 어깨 같은 다양한 부위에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실리콘 헤드가 피부에 부드럽게 밀착되어 안락한 마사지를 제공하며 공기 압력 기술로 깊은 근육까지 자극하여 피로를 빠르게 풀어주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무릎 통증 완화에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느끼고 있으며 유에스비씨 충전 기능과 직관적인 터치 조작은 더욱 편리한 사용감을 선사합니다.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할 때 꼭 외출하지 않아도 되는 시대입니다. 집에서도 전문적인 케어를 누릴 수 있는 전기 무릎 마사지기를 통해 지금 바로 편안함을 경험해보세요.